안녕하세요, 사라보니 장재영입니다. 오늘은 부르사의 유명한 케밥, 이스켄데르 케밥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는 부르사의 울루자미라고 하는 곳입니다. 근처에 이스탄불처럼 그랜드 바자르라고 하는 큰 시장도 있고요. 그리고 천삼백구십구 년에 만들어진 모스크도 볼만한 곳이 바로 여기입니다. 뒤쪽으로 보이는 울루자미, 천삼백구십구 년 만들어진 이 모스크는, 어, 이스탄불에 블루 모스크가 생기기 이전에는 터키에서 가장 컸고요. 그리고 부르사가 오스만 제국의 첫 번째 도읍지인 만큼 상당히 의미 있는 이슬람 모스크입니다. 지금도 터키 사람들이 많이 찾아오는 그러한 장소이죠. 울루자미는 역시 오스만 초창기 이슬람 모스크답게 고전적인 그런 모습이 특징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이스켄데르 캐밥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Menü vereyim bir bakın.
Teşekkür ederim. 자, 메뉴를 받았습니다. 이스켄데르 케밥이 삼십육 리라 정도 하네요. 다른 거에 비해서 상당히 좀 비싼 편입니다. 네, 더 비싼 거는 이제 쿠주시시, 양고기보다는 좀 싸요. 자, 여기서 부르사 유명한 이스켄데르 케밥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İskender.
이스켄데르 bir tane, sonra kuzu şişi, kuzu şişi bir tane.
Evet. Kuzu şiş.
이스켄데르 케밥 나왔습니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기 위에 이제 버터를 넣어서, 왜 이 솔트베이가 이런 레시피를 또 유튜브 등에 공개하면서 인기를 얻었는데, 여기 바로 원조입니다. 원조. 자, 이 고기 좀 짜고 버터 향이 많이 납니다. 근데 특징적인 거는 여기 보면 여기 요거트가 있거든요. 요거트랑 고기랑 그리고 아래에 빵이 있습니다. 고기가 좀 짠 편이기 때문에 이렇게 빵까지 같이 해서 먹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래도 짭니다. 그럴 때는 빵을 또 같이 먹으면 됩니다. 자, 요거트랑 고기랑 그리고 밑에 있는 빵까지 한 번에 이렇게 찝어가지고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요거를 먹는데 접시가 상당히 뜨겁기 때문에 이스켄데르 먹-, 케밥을 먹을 때는 접시 안 만지도록 주의를 해야 돼요. 끓는 버터를 부었기 때문에 접시가 상당히 뜨겁습니다. 요렇게, 어, 요거트, 빵, 빵이 떨어졌네. 요거트와 빵과 고기가 같이 이렇게 한 번에 같이 먹으면 맛이 괜찮습니다. 음. 개인적으로 제가 좋아하는데 이스탄불에서도 먹어볼 수 있지만 원조가 이제 부르사니까 부르사 오면 요런 이스켄데르 케밥은 꼭 한번 먹어줘야 합니다. 그냥 고기만 먹으면 좀 짜고 약간 느끼합니다. 이 느끼한 맛을 이 요구르트가 잡아주기 때문에 요거트와 함께 먹는 게, 그러니까 요거트랑 고기를 같이 먹는 경우가 거의 없죠. 그래서 여기 좀 독특한 케밥이고, 터키의 이스켄델이라는 사람이 처음 이 레시피를 발명해가지고 이스켄데르 케밥이라고 지금도 불리고 있는, 맛 좋아요. 다 먹었습니다. 약간 좀 느끼한 거를 싫어하시는 분은 조금 먹기 힘들 수도 있지만 그래도 매운 고추가 같이 나오기 때문에 고추랑 같이 먹으면 좀 괜찮습니다. 이스켄데르 케밥, 이스탄불에서도 먹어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케밥이 있다는 거 알아놓으시면 또 색다른 터키의 맛을 한번 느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Merhaba. <laughs> Hoş bulduk.
Merhaba, hoş geldiniz.
캐밥계의 황태자라고 합니다.